안녕하세요 여러분, 잘들 계셨나요? 제가 요즘 계속해서 영상을 못 올렸거든요. 아, 너무 죄송하고 빨리 찾아와야지, 빨리 찾아와야지 이러다 늦어진 것 같아요. 저도 매우 죄송한 거 알고 있지만 그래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 제가 사실 새로운 그런 음, 뭐라 해야지, 새로운 채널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제공을 해서 어, 거기서 더 열심히 하려고 했었는데 어, 매니저 관계와 오류가 생겨가지고 솔직히 말하면 제가 성격이 좀 빨리빨리 해라 이렇게 바로 해야 되는 거를 제가 하는 거는 늦추게 되는데 제가 기다리고 있던 거를 빨리 안 해주거나 그러면 좀 뿔이 많이 나는 스타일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게 될 수도 있는데 그래가지고 솔직히 매니저 때문에 조금 그랬지만 여러분들과 그래도 이 영상을 이 채널로 만나 뵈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내가 괜찮으면 된 거지 뭐. 그래가지고 그냥 영상 잘 찍고 있어요. 여러분 음, 이렇게 만나뵈는 것도 재밌고 그렇답니다. 이렇게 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게 편하지 않고 이렇게 꾸부정하는 게 편해요. 익숙해져가지고 너무. 헐크 나무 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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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실 두둥실. 제가 오늘은 바로 저의 데일리 데일리 지갑이라 해야 되나요? 동전 지갑을 소개해볼 거예요. 요즘에 그것밖에 안 들고 다니고요. 그 이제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그 지갑은 어, 이제는 안 쓰고 있습니다. 음. 아마 많이 필요하거나 그런 생, 그런 중요한 날이 생길 때는 그렇게 가지고 다닐 수도 있겠죠? 아니면 조금 중일돼서 그렇게 가지고 다닐 수도 있고. 일단 저의 동전 지갑은 이거가 아니라요. 이거입니다는 뻥이에요. 죄송해요. <laughs> 이건데요. 어, 딱 보셔도 뭔가 그냥 좀 캐릭터 같은 고양이? 가 한 마리 그려져 있고 뭐 전체적으로는 이런 거에서 무난해 보이잖아요. 바탕 색깔도 베이지 색깔이어서 무슨 룩에나 이렇게 들고 있어도 그냥 그래 보이는, 편해 보이고 그런 음, 디자인? 그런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뭐 제가 잘 쓸 거라는 거를 예상, 예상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이거는 일단 가죽 재질인 것 같고요. 이건 한 삼천 원 정도 돼 보이는 그런 것 같아요. 솔직히 제 마음속으로는 천오백 원짜리라고 외치고 싶지만 요즘은 이런 거 한 개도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한 천오백 원, 아니 천오백 원 아니고 삼천 원 정도 될 거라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먼저 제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고양이 모양이고요. 그냥 이 조그마한 하트도 귀엽고, 아 여기 보시면 지금 뭐 보고 싶다 양, 보고 싶다 옹 있잖아요. 이거 제가 붙였고요. 음, 여기 오케이와 신상도 제가 붙인 그런 것들이에요. 여기 부분 신상이에요. 이건 이렇게 볼 수 있는 정도. 그냥 저는 잘 들고 다니고 있어요. 왜냐면 심플하게. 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잡는 부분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거는 약간 어, 디자인 때문에 좋다고 할 수는 없고 그것 때문에 좋아해요. 약간 음, 잘 잡고 닫을 수가 있어서, 잘 잡고 닫을 수가 있어서 좋아요. 잘 쓰고 있어요. 무난하게. 열어볼게요. 아, 일단 이거 슬림하고요. 동전지갑인데 원래 이름이 고양이 동전지갑. 근데 전 여기다 모든 걸 다 놓고 다니죠. 제가 진짜 필요한 것들만 놓고 다니는데요. 일단 먼저 종이류 같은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바로 인스인데요.
그냥 인스가 스티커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 이름이 담겨졌어요. 제 이름이 담겨진 그런 건데 이 문구를 언젠가는 제가 지갑을 분실할 그런 음, 위험한 곳에 가면 붙일 수도 있고, 이거는 제 이름이 있으니까 만약 제가 잃어버리더라도 이거 안개, 안에를 보면 알 수 있을 거라 믿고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제 카드를 소개할 거예요. 카드는 진짜 제가 필요한 거나 어, 아니면 카드를, 카드를 꼭 제시해야 되는 것만 그런 거 들고 다니고 있고요. 어, 먼저 미니미니한 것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어, 먼저 이거는 드림디포 미니미니 카드인데요. 이름이 미니미니 카드가 아니라 미니미니에서 그냥 제가 드림디포 미니미니 포인트 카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이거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건 잘 안 보이실 텐데 이렇게 드림디포라 써져 있고요. 문구, 사무, 뭐, 뭐 화방, 펜시. 여기는 별의 별게 다 있어요. 요거는 바코드가 뒤에 있고 막 한데, 여기 뒤에 보시면 상품 시, 상품 구매 시 계산 전에 카드를 미리 제시해주라고 써져 있어요. 어, 나머지는 막 제시 안 하는 거고, 그런데 이건 특별히 뭐 제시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드림디포는 뭐 많이 갈 수도 있으니까 가까우니까 일단 들고 다니습니다. 드림디포 카드, 미니미니 카드로 대처해서 한 개 들고 가, 다니고 있고요. 너무 큰 것들이 있어 동전이 잘 안 보여가지고. 그 다음 이거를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는 별로 숨길 것이 없는 저의 버스 가는 그런 버스 카드인데요. 일단 버스 카드는요, 제가 뭐 할 때 사용하냐고 물어보시지 않겠죠? 버스 카드니까 버스를 타고 다녀요, 당연히. 뭐 여기 뒤에 어쩌고저쩌고 슐라슐라슐라슐라 써져 있고, 그냥 버스 타고 다닐 때 저는 버스를 잘 안 타요, 사실. 그 버스를 타고 다닐 때는 그냥 가까운 지역을 돌아다닐 때 버스를 타는데, 뭐 가끔씩 놀 때 필요해요. 저희는 언덕도 많아가지고 저희 집, 집 주변이. 그래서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친구랑 놀 때도 친구들 버스를 자주 타고 다녀가지고 언제 필요할지 모릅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진짜 급할 때 살 수 있음, 먹을 수 있음, 한 짜리 먹을 수 있는 걸로 압니다. 하지만 전 캐시 슬라이드도 있어가지고 상관없는데. 에? 에? 칠 분이야! 칠 분이야 벌써. Oh my god. 바로 이건데요. 이거는 저희 지역밖에 없어가지고 자세히 공개할 수가 없는 저희 개인정보가 많이 담긴 카드예요. 이거는 제가 약간 악기를 배우는 학원? 센터? 그런 거예요. 근데 하, 센터라 하기에는 거기서 지원, 하, 뭐 우리나라에 지원해주는 게 아니라 제가 돈을 내고 다니는 곳이어서 학원이라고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그런데 여기서 이 카드가 없으면 못 들어요. 카드가 없으면 그 레슨을 못 받아요. 저는 악기를 다루고 있고요. 저는 음, 이때부터 악기를 계속 계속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배우고 있는 악기는 비올라라는 바이올린 종류인데 좀 더 다르고 낮은 음을 내는 그런 음, 색색 조금 다른 그런 게 있어요. 전 비올라가 생각보다 이렇게 클 줄 알았는데 뭐 바이올린보다 살짝 좀 더 큰 그런 경향, 경향이 있는 그런 악기였어요. 제가 뭐 드럼도 배워보고 피아노는 당연히 기본으로 배워보고 가야금도 배워보고 막 여러 가지 배워봤는데 어 거의 다 제가 피아노는 이제 제가 시간대도 안 맞고 어렸을 때 열심히 배워가지고 이제 커서는 이제 그걸 안 배우고 있고요. 배웠었으니까. 드럼은 피아노 학원 다니면서 같이 배웠었는데 좀 사실 좀 어려우고 그랬는데 재미는 있었는데 제가 이사를 하면서 그것도 그만두게 되었어요. 하지만 저만의 게, 경험도 있었고 그 선에 배웠었으니까 따로 후회는 안 하고요.
그래서 그것들은 아, 이제 안 배우고, 가야금은 저희 나라의 전통 음악 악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띵띵띵 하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배웠었는데, 그거는 제가 악보를 잘 못 외워요. 그래서 처음부터 좋을 것을 처음에는 조금 잘했다가 좀 중간중간 좀 이렇게 마음이 신경전 변화? 너무 힘든 스트레스가 과도하게 저도 모르게 쏟아져 나와가지고 그건 정말 울 정도로 너무 우울할 정도로 좀 스트레스가 쌓여가지고 이제 그거는 안 배우기로 하고 이제 비올라를 배울 기회가 생겨가지고 돈을 내고 배우고 있는 중이고요. 이 년 정도 더 배우거나 음, 그러면 제가 비올라라는 악기를 공짜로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고 있고, 이번에 열심히 해서 대회까지 확실히 치르고 어, 그걸로 꿈을 잡아볼 수도 있고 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얘기가 너무 길어졌는데 그래서 정말 죄송하고요. 그래서 이 카드 없으면 안 되고 여기는 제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제 이름들이 있고 음, 카드가 없으면요 레슨을 못 받으니까 항상 들고 다녀요. 이거 저는 월수 그렇게 월수 그렇게 이제 배우고 배우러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집과 가까워가지고 집에 있을 땐 빨리 가고 집에 안 있을 때는 좀 뛰어가야 되겠죠. 만약에 늦으면 제가 할 때 많이 늦는 편이어가지고. 아, 그 다음에는 제가 용돈 받을 시기가 아니에요. 제가 용돈이 일주일에 오천 원 받거든요. 이제 말 잘 들으면 일주일에 만 원씩 준다고 하시는데 솔직히 오천 원도 많은 거예요. 왜냐면 계속해서 모으다 보면 십만 원이 될 수 있거든요. 그, 그런 일은 없잖아요. 그래서 일주일에 오천 원이면 넉넉히 잡고 다 쓸 수 있어요. 솔직히 남, 남는 때도 있어요. 먹을 거 먹을 때. 솔직히 가끔씩은 조금 별로 없어서 그걸 다 써서 못 사 먹을 때도 있는데 솔직히 뭐 부모님께서 거의 사주시는데 돈을 막 계속 달라 하는 거는 그건 불효자죠. 그래가지고 달라는 말은 안 하고 있습니다. 육백 원, 육, 아, 아, 계속해서 떨어뜨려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끊기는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아까 전에도 떨어뜨렸었는데 그랬네요. 칠백 원 있습니다. 여기 오백 원 한 개 있고 백 원 한 개 있고 백 원 한 개 있습니다. 어, 혹시 제 채널에서 구독자분이 미국 사람은 없겠죠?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이제 오백 원이잖아요. 이렇게 뭐가 그려져 있는 백존, 아, 이거는 저 알 것 같은데 이름이 기억 안 나네. 이거가 오백 원 돈. 이거는 세종대왕님인가? 퇴계이황님? 유인가? 율곡? 아무튼 이런 게 백 원이고 이렇게 위에 몇, 몇백 년 전 만들어진 거, 천구백삼십삼 년 전 만들어진 거 그렇게 써져있잖아요. 이런 거 왜 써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해 안 가요. 왜 써져 있죠? 설마 이, 이걸로 돈 못 쓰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날에 아니면 이 다음 주 월요일날에 제가 이제 용돈을 다시 받습니다. 그때는 또 지갑이 그나마 두둑해지겠죠? 아무도 두둑. 그래서 지금까지 조금 길었던 잡담이 나왔던 그런 영상이었는데요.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거치대 방법도 달라졌죠? 앞으로는 이렇게 또 많이 찍어볼 예정이에요. 왜냐면 좀 편하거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